지금 이 영상 아마 두통이 있으셔서 클릭하셨을 겁니다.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가위, 바위, 보 익히신다면 두통과 빠르게 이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두통이 있으시다면은 세 군데가 마사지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첫 번째로 여기 흉쇄 유돌근입니다. 이 근육인데 이 근육을 가위를 만들어서 잡아 당겨서 뜯어줍니다. 잡아 당겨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뜯어주는 마사지를 해주시는 거죠. 이 근육은 여기 턱 아래에서부터 여기 쇄골 아래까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길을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주물러 줍니다. 자, 이렇게 하셨다면은 그 다음은 바위, 주먹을 만드셔서요. 저희가 보통 말하는 뒷골 땡긴다라는 부위가 있는데 판상근입니다. 판상근을 주먹으로 여기를 강하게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죠. 눌리시고 이걸 어떻게 하시냐면은 눌리고 천천히 고개를 도리도리 합니다. 오, 여기서 다시 조금만 더 아래로 가서 도리도리 도리도리 이런 식으로. 뭐 오른쪽 하셨다면은 이제 왼쪽도 이렇게 눌러서 도리도리 이렇게 해주시는 거죠. 이 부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보통 목이 앞으로 이렇게 나가면서 뒤에 접히는 경우가 많이 생기거든요. 이런 경우에 판상근이 되게 딱딱하게 많이 굳게 돼서 머리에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위, 바위, 보 이렇게 손가락을 펴시고 저희가 보통 이야기하는 머리 아프다고 할 때 이렇게 관자놀이 이렇게 만지잖아요. 바로 그 부위입니다. 관자놀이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시고 입을 아 닫고 아 닫고 이러면은 관자놀이에 있는 근육이 움직이면서 부드럽게 풀어집니다. 자, 만약에 두통이 있으셨다면은 제가 알려드린 가위, 바위, 보 한번 꼭 해보시고요. 두통 없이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